그날 가족이 다 같이 모이는 날이었어요. 누가 먼저 정한 것도 아닌데 전부 검정색 옷을 입고 왔죠. 그땐 그냥 우연이라 생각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묘하게 마음에 남아요. 검정은 단순한 색이 아니에요. 색채 심리학에선 이 색을 보호와 감정의 경계로 해석하죠. 보이지 않게 감정을 감추고 싶을 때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검정을 고릅니다. 어떤 연구에 따르면 검정은 자기 통제의 힘, 슬픔, 고립 같은 서로 다른 감정들을 동시에 담을 수 있는 색이기도 해요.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린 중요한 날에 자주 검정을 입어요. 취업 면접, 장례식, 연휴, 가족 모임. 감정을 크게 드러내고 싶지 않을 때 무난하고 깔끔한 선택 같지만 사실은 나를 감추는 선택일지도 몰라요. 어떤 사람은 그래요. 검정이 날씬해 보이니까 입는다고요. 맞아요. 실제로 검정은 외곽선을 덜 드러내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더 슬림해 보인다는 연구도 있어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날 우리가 검정을 고른 건 정말 날씬해 보이고 싶어서였을까요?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앉아있던 그 자리에선 날씬함보다 감정이 안 들키는 게 더 중요했는지도 몰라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사람들 앞에 서야 하는 날 내 안에 무슨 감정이 있는지 들키고 싶지 않을 때 검정을 입어요. 그럼 좀 더 단단해진 기분이 든달까? 검정은 실패 없는 색이지만 늘 진심 없는 색은 아니에요. 그날의 검정은 마음을 숨기려는 게 아니라 그저 나를 보호하고 싶었던 건지도 몰라요. 우리가 검정을 고를 때마다 조금은 들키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다는 것. 그걸 스스로도 알 수 있다면 그날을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오늘도 누군가는 검정 옷을 입고 나왔겠죠. 무슨 기분이든 그건 틀린 게 아니에요. 검정은 감정을 꺼내놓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색이에요. 그저 조용히 우리를 껴안고 있는 중일지도 몰라요.